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 시간은 성경을 끌 찾아왔는데요. 제가 어, 감기가 와서 목 상태가 안, 좋아, 안 좋은 점 양해해 주시고 오늘 읽어볼 말씀은 역대하 7장부터 8절까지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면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번죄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수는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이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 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 이천 마리요 양이 1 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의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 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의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게 여호와께 감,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물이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이스라엘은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들였으니 있는 솔로몬이 지은 롯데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없습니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마 너기에서부터 애굽강까지온 이스라엘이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연이라. 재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이 절기를 7일 동안 지낸이라 지내, 일곱째 달 제23일에 여호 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에게 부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물을 마치고 솔로몬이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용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게 택하여 내게 제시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딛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소산을 먹게 하거나 전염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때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 내 백성이 그들의 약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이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기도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으니라.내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행한 것 같이, 내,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윤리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경고하게 하듯 전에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 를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내 윤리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하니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였는고 하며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자기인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힘들에게 붙잡혀서 그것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정과 자기의 공고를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히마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디도모를 건축하고 하마스에서 모든 국고성을 건축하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윗 베토론과 아랫 베토론을 건축하되 성문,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발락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예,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 아모리 족수독과 브레스드 족수독과 히위 족수독과 여부스 족수독의 남아있는 모든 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자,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을 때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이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 건축한 왕궁에 건축한 왕궁에 모세 의 명령을 따라 매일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무교절과 칠칠절과 쪼막절에 들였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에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도 그 직분을 맞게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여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 들게하여 또문직이들에게그 관여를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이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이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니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굳고 이라 이래든지 무슨 이래든지 왕이 명령한 말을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전의 기초를 쌓았던 날부터 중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정 없이 끝난 이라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을 바닷가에 바닷가에 에시온게벨과 엘리 엘루스에 들였더니후람이 그의 삼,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마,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역대야 7장부터 8장까지를 한번 읽어봤는데, 오늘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희 마음이 가장 와닿았냐면, 요역대하 7장 15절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 부분인데요. 왜이 부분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어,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잖아요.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어, 여러분들 가끔 기도하면, 난 분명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은 것 같고, 내 응답, 나에게 응답 주시지 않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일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기도하는 곳에서, 눈을 들고 우리를 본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뭐 10년이 될 수도 있고 20년이 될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런, 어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것 같고, 그럼 오늘도 역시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먼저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의 길을 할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가끔은 하나님께서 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고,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리에서 늘귀 기울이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으로 깨달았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앞으로 하나님께더 열심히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나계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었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봐요 그럼 분들 안녕.